중소벤처기업부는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스마트공장 삼만 개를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스마트공장 보급이 확대되는 만큼 스마트공장을 운영할 전문 인력 수급도 중요한데요. 중기부는 한국산업기술대학교와 경남창원산학융합원을 스마트랩 운영기관으로 선정하고 대학 재학생이나 중소기업 재직자를 대상으로 이론과 실습을 통합 교육해 스마트공장 전문가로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피씨비 기판이 적재되어 있는 곳으로 무인 이동대차가 스스로 이동해 기판을 들어올립니다. 이후 기판을 자동 공급해주는 장치인 피씨비 로더에 옮겨놓자 스크린 프린터와 칩 마운터 등을 통해 자동으로 부품이 조립되고 완성품이 나옵니다. 생산 수량과 설비 가동률 등 생산 과정에서 나오는 정보들도 자동으로 수집되고 축적됩니다. 지난 시월 한국산업기술대학교에 조성된 스마트랩에서는 이런 시설들을 통한 실습으로 스마트 공장에서 필요로 하는 전문 인력들이 양성되고 있습니다. 스마트랩이란 산업단지 인근 대학 재학생이나 중소기업 재직자를 대상으로 스마트 공장 이론과 실습을 통합 교육해 스마트 공장에서 필요로 하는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곳으로 중소벤처기업부는 앞서 지난 삼월 한국산업기술대와 경남창원 산학융합원을 스마트랩 수행기관으로 선정했습니다.
스마트랩 구축 사업은 이천십팔 년 발표한 중소기업 스마트 제조혁신 전략의 일환으로 산업단지 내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을 위해 대학 재학생 및 재직자를 대상으로 스마트 공장을 체험할 수 있는 시설에서 스마트 공장의 이론과 실습을 병행한 전문 교육을 목적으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스마트랩을 통해 인근 대학교 재학생과 중소기업 재직자들은 자동 생산과 생산관리 등 스마트 공장 오 대 핵심 분야에 대한 교육을 받아 설계 엔지니어와 코디네이터 등 스마트 공장 전문가로 성장하게 됩니다. 특히 스마트랩은 산업단지 내에 있는 중소 중견기업들과의 협업을 통해 스마트 제조 혁신을 이끄는 견인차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저희 반월 시화 산업단지에는 이만여 개의 중소 제조기업들이 있습니다. 그 제조기업들의 스마트화를 할 수 있는 좋은 모델을 만들어서 그것들을 보급하는 형태의 역할을 저희가 이제 하려고 합니다. 예, 특히 이제 전자부품 중심으로 현재는 테스트 베드가 구축이 돼서 그런 분야의 제조업체들에게 도움을 주려고 지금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스마트랩은 산업 현장에 근접한 산학융합지구 내에 조성돼 인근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교육이 이루어지는 만큼 산업단지에서 필요로 하는 청년 인력을 공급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학교 교육에서는 배워볼 수 없었던 장비들을 직접 다뤄보고 그 장비들을 통해서 전문 양성 교육을 받고 제가 스마트 공장을 어, 구축하는 회사로 들어가서 그거를 지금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문 인력으로서 제 개인 역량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재직자 교육에 참여할 것이며 그럼으로써 제 능력을 향상시키고 나가고 싶습니다.
중기부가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스마트공장 삼만 개를 구축하겠다는 목표로 스마트공장 보급 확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가운데 스마트랩은 그에 필요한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확충하는 요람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